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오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GMKtec 미니 피씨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AMD Ryzen 칠으로 강력한 성능을, 윈도우 십일 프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AMD Ryzen 칠으로 강력한 성능을, 윈도우 일레븐 프로 탑재, GMKtec 미니 피씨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누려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GMKtec 미니 피씨로 데스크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윈도우 십일 프로와 넉넉한 용량, 빠른 속도를 갖춘 이 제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율, DELL 미니 피씨로 스마트한 업무와 여유로운 일상을 누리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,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작고 강력한 ASUS 미니 PC, 십 세대 i3, 윈도우 일레븐 프로 탑재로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무선랜, M 점 이 에스에스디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